베란다 농부 아저씨 베란다 정원 이야기 시작합니다. 오늘은 새로운 식구가 또 들어왔습니다. 산단풍입니다. 산단풍 취목 소재 드린 이후에 아쉬워하고 있었는데 한 주 선물 받았습니다. 예쁘죠? 분도 미주분입니다. 순이 막 트고 있는 거 보니까 너무 이쁠 것 같습니다. 자, 또 와이프 몰래 나무 한 주가 <laughs> 오는 중입니다. 몰래 몰래 잘 들여놓아 보겠습니다. 자동 관수가 잘 되고 있는지 나무들 상태가 괜찮습니다. 새순들이 잘 올라오고 있고요. 사자도 단풍은 잎이 모양을 갖춰가기 시작합니다. 단풍나무 순짓기를 해줘야 한다는데 한번 열심히 공부해보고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청이단풍, 단풍잎이 빨갛게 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1년에 단풍을 두 번 볼 수 있는 나무입니다. 출성성, 그리고 제가 분재에 빠지게 된 첫 계기, 스마트폰보다 작은 나무, 작은 단풍나무, 청이단풍, 그 영상 보고 제가 분재에 빠지게 됐습니다. 단풍나무들 순이 올라온 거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너무 예뻐요. 요거 보는 재미에 푹 빠져서 살고 있습니다. 장수매 엄청 많이 피고 많이 지고 예쁩니다. 철사를 이제 풀어줘야 할 것 같습니다. 저는 수영보다는 꽃들이 더 이쁜 것 같아요. 백장수매 땅에서 순이 올라온 거 보면 뿌리 쪽에서 나무가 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늘도 베란다 미니 정원 이야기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내일은 시간 나는 대로 실내 짜보 키우는 거에 대해서 한번 디테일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